음, 경매 나온 물건 팔 수 있나요? 없나요? 몰라요? 음, 경매 나온 물건을 왜 못 팔어? 팔지. 저한테 이제 꽤 자주 하는 질문인데 이게 최근에 팔렸대요. 매매로. 그럴 수가 있냐? 경매가 나왔는데. 경매가 나와도 공매가 나와도 뭐가 돼도 돈만 맞으면 팔면 돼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 일억짜리 아파트가 있는데 그 아파트에 빌려 쓴 금액이 한 팔천만 원 돼요. 돈을 못 갚아갖고 뭐 구천만 원까지 밀려서 경매가 나왔어요. 그럼 시세가 일억이라면 당연히 일억이나 아니면 급하면 한 구천오백이라도 팔아서 그걸 변제하고 어, 팔면 됩니다. 그 일반적인 매매인데요. 보통은 경매가나 시세보다 밀려있는 금액이 높기 때문에 못 파는 겁니다. 그래서 경매 나온 물건을 일반 부동산에 들어가서 이거 경매로 나왔는데 사도 괜찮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하나같이 뭐라 그러냐면 복잡하다 그래요. 복잡하다. 그래서 못 산다. 이런 말을 하는데 그 복잡하다는 얘기는 매매가보다 해결할 게 더 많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매매로는 못 사고 경매로만 살 수밖에 없는, 아니죠. 엄밀하게 말하면 그래도 매매로 살려면 사죠. 더 주고라도. 근데 그런 일이 강의로는 가능하나 실무에는 있을 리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경매 물건도 매매로 가능하다 이겁니다. 얘기냐면 이런 겁니다. 일 순위가 소유자고요. 뭐 아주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이 순위가 근저당권이에요. 이 사람이 이걸 빌려 쓴 겁니다. 그리고 삼 순위가 소유권 이전입니다. 요, 요 사람이 이렇게 팔았죠. 일반적인 경우에는, 그러니까 일반적인 경우라는 건 더 많은 사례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더 많은 사례에서는 얘가 이걸 살 때 이거를 갚는다는 조건으로 많이 삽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꽤 많다는 얘기입니다. 살아있다는 얘기는 뭘까요?
빚을 자, 그 소유권 이전한 사람이 먼저 받고.
그렇지, 그렇지. 살아있다는 얘기는 이거 인수하는 조건으로 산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집을, 한, 집을 팝니다. 파는데 제가 이미 대출이 있어요. 있는 상태에서 보통 대출 금액을 어, 상환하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분도 대출이 필요하다면 상환하고 다시 대출 받는 것보다는 그 대출금이나 금리나 뭐 기타 조건이 알맞다면 여러분이 그걸 인수해 갖고 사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뭐가 하나 껴있냐면 중간에 이 사람이 경매를 넣었죠. 그렇죠? 여기서도 소유권 이전은 가능합니다. 이 사람과 이 사람만 마음만 맞으면 뭐 소유권이 한 번이 아니라 열 번도 바뀌는 겁니다만, 이렇게 경매를 넣었을 때는 이 사람을 어느 정도 만족을 해줘야 이 경매는 다 취하시킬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 일반적인 사례라는 얘기입니다. 다 갚던 아니면 경매 조건의 일부를 갚던. 자, 그런데 둘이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뭐가 마음이 안 맞아갖고 또는 말이 안 맞아서 안 갖고 있어. 그럼 얘한테는 지장이 있어요, 없어요? 어떤 지장도 없죠. 그냥 경매 진행하면 되는 겁니다. 소유권이 열 번 바뀌든 백 번 바뀌든. 그래서 이걸 물권이라고 하고 굉장히 강력한 권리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자, 정리합니다. 경매 나온 물건이라도 또는 대출 있는 물건이라도 언제나 매수자와 매도자가 마음만 먹으면 사고 팔 수는 있습니다만 그 경매에 지장을 주지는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소유권이 한 번 됐던 두 번 됐던 그 금액을 변제하지 않으면 경매는 그대로 진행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크게 어렵지 않으시죠? 이게 질문이 종종 나와서 한번 해봐 드렸습니다.